티비입니다. 오늘은 안성 긴자료코 안성점에 와봤습니다. 오늘 오야코동을 시켰는데요. 어, 양이 장난 아닙니다. 손보다 크거든요. 완전 뭐 대야라고 해야 되나? 대야밥이 나왔어요. 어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숟가락으로. 제 얼굴보다 더 크죠? 근데 치킨 냄새가 되게 많이 나네.
응. 근데 생크림을 넣은 거 부드러운 거. 먹어?
내 거 말한 건데? <laughs> 네, 아 그래?
넌 내 거 말한 건데.
엄마 이게 메뉴 좀 다니까 와사비야.
음.
이거 친구가 친구가 준 거야.
음.
아, 이제 여기다 해놓을 거야 나중에.
원래 이렇게 양이 많아? <laughs>
원래 양이 이렇게 많아?
어, 원래 양 많아.
코드 여기 안 뺐다고.
음. 밥을 엄청 많이 주네요. 밥을 엄청 많이 줘.
돈까스도 엄청 많이 주고 다 많이 줘.
음. 음.
친구가 저기만 빼놨네.
근데 또 맛있어.
배부르.
이것도 좀 달다. 이거 와사비에 먹으래.
엄마 원래 돈가스 이거 찍어 먹는 거야. 이게 연겨자거든.
그래?
맛은 괜찮아 이거?
응. 얘 생크림 들어갔어?
응.
괜찮은데? 근데 아빠는 달대.
응. 그래서 이거 찍어 먹어야 돼. 아빠. 이게 내 용지 좀 다 다 먹겠지.
아니, 우선 계속 먹고 있는데 양이 줄지가 않아요. 우선 맛에 놀라고 맛있어서 양에 또 놀랍니다. 음.
그래.
그것도 안 필요해.
이리 와봐.
더 없다 너.
대가리 못 써.
아직도 이렇게 되게 양이 많네요. 이렇게 배부르게 먹었는데도. 여기 위치는 안성cgv 옆쪽 건물이고요. 음, 영업시간은 열한 시부터 오전, 저녁에는 여덟 시 반 정도까지 하니까요. 꼭 한번 찾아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